안녕하세요. 영등포구 치매안심센터 음악치료사 양유현입니다. 알로하 우쿨렐레 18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아르페지오 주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페지오 주법은 느린 곡과 잘 어울리는 주법이에요. 어떻게 연주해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여태까지 코드를 짚으면서 이렇게 소리를 냈어요. 자, 이번에는 아르페지오 주법을 배워볼 텐데요. 아르페지오는 분산화음이라고 해서 줄을 하나하나씩 뜯어서 소리를 내는 주법이에요. 아르페지오도 다양한 주법이 있는데요. 오늘은 줄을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이 순서대로 뜯어서 가장 기본적인 아르페지오 한번 해볼게요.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손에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새끼손가락은 우쿨렐레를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손이 흔들림 없게 하도록 위해서 새끼손가락은 우쿨렐레 이렇게 받쳐주시고 4, 3, 2, 1 이렇게 뜯어주시는 거예요. 이때 엄지손가락이 검지와 중지, 약지보다 앞쪽으로 나와야 하고 우리가 스트로크를 했을 때는 12번, 15번 프렛에서 했었어요. 자, 아르페지오 주법은 사운드 홀 부근에서 줄을 뜯어주시면 되는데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시고 검지, 중지, 약지는 아래에서 위로 뜯어주시는 거예요. 엄지만 이렇게 아래로 내리고 검지, 중지, 약지는 아래에서 위로 뜯는 거예요. 이때 줄을 뜯을 때 손가락과 줄이 직각이 되어야 해요. 소리를 잘 내기 위해서는 손의 움직임을 조금 최소화하여야 하는데 손가락만 움직이신다고 보시면 돼요. 손을 전체적으로 다 움직이시면 소리가 약간 불투명한 소리가 많이 날 거예요. 그래서 손의 움직임을 최소화하고 손가락만 움직인다는 느낌으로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때 새끼손가락이 이 줄에 닿아 있으면 소리가 잘 안 나요. 그러니까 새끼손가락이 줄에 닿지 않게 우쿨렐레 아래, 바디의 아랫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해 두시고 연습해 볼게요. 줄을 하나씩 뜯는다고 보시면 돼요. 4번 줄, 3번 줄, 2번 줄, 1번 줄.
분산화음이라고도 불리는데요. C 코드를 잡고 아르페지오 주법. 한 번 더. F, A 마이너. 아르페지오 주법을 할 때 엄지손가락이 이 나머지 손가락들보다 조금 앞으로 나오셔야 돼요. 그래야 소리가 조금 더 예뻐요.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을 사용해서 노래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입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그대의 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덜컹이는 기차에 기대어 너에게 편지를 쓴다. 꿈에 보았던 길, 그 길에 서 있네. 이렇게 한 줄씩 뜯어가면서 아르페지오 기본 패턴을 연습해 보시고 연습곡도 한번 연습해 보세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